다음은 경원선 복원철도 사업 현황입니다. 경원선은 용산에서 원산까지 총 223.7km입니다. 그 중에 남측 구간인 용산에서 백마고지, 북측 구간인 평강에서 원산까지는 현재 열차가 운행 중에 있습니다. 다만 열차 운행 중지된 백마고지에서 평강까지 이 구간 중 백마고지에서 월정리 남측 구간 9.3km 구간은 단선 비전철로 복원 사업을 추진하다가 현재는 중지된 상태에 있습니다. 노선 현황을 보고드리겠습니다. 의원님들이 계신 백마고지 현 위치입니다. 과거에는 경원선 철도가 구철원, 구월정리역 그리고 구태봉국 도성지를 통과하는 노선이었습니다. 현재는 폐쇄되고 군시설과 철새 도래지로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이번 노선을 계획하면서 빨간색 노선인 백마고지에서 군시설을 우회하고 태봉국 도성지를 우회하는 월정리까지만 건설하도록 계획되어 있습니다. 사업계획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업기간은 2020년까지고 총사업비는 1,791억 원으로 전북 남북 협력기금으로 운영되겠습니다. 작년까지 344억 원이 집행되었고 금년도는 659억 원이 책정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추진 경위입니다. 2015년 4월 경원선 남측 구간 철도 복원 기술조사를 완료했습니다. 같은 해 7월 21일 기본 및 실시 설계를 착수하였고 7월 29일 노반 및 궤도 공사를 착수하였습니다. 그리고 8월 5일 기공식 행사를 시행한 바 있습니다. 11월 30일 국토교통부로부터 사업 실시 계획을 승인받았고 2016년 5월 25일 사업계획 조정에 따라서 공사 일시가 중지되고 용지 매수 및 설계만 완료토록 하였습니다. 다음은 주요 공정 현황입니다. 용지 매수는 전체 412필지 54만 8천 평방미터입니다. 그 중에 99%는 매수가 완료가 됐습니다. 현재 남아있는 14필지 약 7,600 평방제곱미터는 현재 국유지로서 관리 전환 중에 있습니다. 다음은 실시 설계입니다. 노반, 궤도, 건축, 전기 등 전 분야 실시 설계가 작년에 완료됐습니다. 다음은 지뢰 탐지입니다. 1차 탐지는 초토 지하 30cm까지 탐사하는 것으로서 81개소 중 76개소를 완료하고 현재 5개소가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탐지 중에 대전차 지뢰, 대인 지뢰 등 포함 19개를 발견해서 제거한 바 있습니다.